다음 중 멀티미디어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어, 일 번 다중과 매체의 합성어로, 자, 멀티미디어라는 그 설명이, 아, 그 용어가 합성어죠. 합성어입니다. 다중하고 매체를 합친 거예요. 맞는 설명입니다. 자, 그래픽, 이미지, 텍스트, 오디오, 비디오 등의 매체들이 통합된 것을 의미를 한다. 음, 보통 우리 뭐 동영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멀티미디어라고 얘기를 하죠. 자, 이 번 멀티미디어는 매체 정보를 디지털화하고 대용량으로 생성되므로 이를 저장할 수 있는 저장 장치를 사용해야 된다. 자, 멀티미디어는요, 음, 가장 대표되는 것이 이제 동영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용량이 크죠. 단순히 텍스트, 자, 텍스트하고 비교를 했을 때보다 용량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래서 이를 저장할 수 있는 저장 장치를 사용을 해야 된다라는 설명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 삼 번 대용량의 멀티미디어 정보를 효율적으로 저장하기 위해 다양한 압축 기술이 개발되었으나 아직 동영상 압축 기술의 개발은 미비하다. 이거 아닙니다. 어, 이제 금방 이 번에서도 설명을 했지만은 멀티미디어는 일단 대용량입니다. 대용량을 서로 이제 전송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네트워크 망을 이용을 해서 서로 전송을 해줘야 됩니다. 그럼 전송하려면은 이게 만약 일 기가라면은 일 기가를 그대로 전송하면 많은 시간이 걸리잖아요. 자, 그래서 이것을 압축을 합니다. 압축. 압축을 해서 용량을 줄여서 전송을 하는 거예요. 자, 근데 이 압축 기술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다양하게, 다양하게 있고요. 가장 대표적인 압축 기술이 엠펙이라는 압축 기술이 있어요. 엠펙 들어보셨습니까? 자, 이거, 어, 외에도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엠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엠펙은요, 동영상 전문가 그룹에서 제정한 동영상 압축 기술, 자, 국제 표준 규격입니다. 그래서 동영상이라든지 오디오라든지 이런 데이터를 압축할 수 있는 기술이고, 확장자가 엠펙으로 되어 있는 그런 확장자 파일들이 있죠. 자, 그것은 압축 기술이 적용되는, 어, 그런 이제 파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미비하다라는 설명이 틀렸어요. 동영상 압축 기술이 지금 적용이 되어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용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삼 번이 맞는 설명이 되겠네요. 자, 옳지 않은 것을 찾는 겁니다. 정답이 되고요. 자, 사 번 초고속 통신망의 기술이 발달되어 대용량의 멀티미디어 정보를 통신망을 통해 전송할 수 있다. 자, 과거에 이 회선 속도가 떨어져서 동영상을 전송하기 힘든 경우도 많았습니다. 파일 하나 전송하려면은 몇 시간씩, 길게는 뭐 하루 이틀 정도 걸리는 경우도 있었어요. 자, 그것은 통신망이 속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은 어떻습니까? 초고속 통신망을 이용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자, 이 기술이 발달되었기 때문에 어, 이제 멀티미디어 기술들도 정보들도 어, 거기에 따라서 성, 어, 그 기술이 이제 발달이 되겠죠. 그래서 어, 전송할 수 있다라는 이 설명이 맞습니다.